안녕하십니까, Vector입니다. 지금 시간이 3월 12일 오후 6시 47분입니다. 제가 미리 어제 오후 5시경에 공개 영상을 남기고 나서, 그리고 나서 모멘텀이 갑자기 확 변경이 되죠. 한국 증권사에서 뭐라고 합니까? 경기 침체 아니네. 갑자기 그 이야기를 하죠. 웃기지 않습니까? 웃기죠? 제 통찰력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습니까? 그게 현실이에요. 현실. 여러분들은 언론에 학습되면 안 돼요. 스태그플레이션 일어날 것 같다. 일어났다가 아니라 지금 현재 월가에서 바라보는 스태그플레이션 확률이 20%밖에 안 됩니다. 20%. 당연히 증시는 지금 확률은 20%지만 100%를 선행해서 미리 선반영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아직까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대놓고 내가 말을 했잖아요. 풋옵션 프리미엄이 너무 비싸다. 풋옵션 프리미엄이 너무 비싸다. 약간의 호재만 나와도 어떻게 된다? 풋옵션이 청산되면서 단기 기술적 반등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대놓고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한테 혹시나 무포이신 분은 단기 롱이니까 아무거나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연구해보니 어느 정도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지 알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 다음이 중요한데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옵니다. 나오고 나서 이 포인트에서 트럼프가 관세 이 말 한마디 하면 또다시 폭락합니다. 또다시. 참고적으로 JP모건에서 월말 얼마까지 베팅해놨냐? S&P 500 4000까지 폭락하도록 풋옵션 베팅을 다 해놨어요. JP모건에서. 지금 바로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지금 바로는 안 내려가고, 내려가더라도 4월 달에 재수 없으면 4000까지 꼬라박을 수도 있어요. 경제지표 나와봐야 알지. 우선은 베팅을 해놨어요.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 기술적 반등이 얼마나 나올 것인지 정확하게 그 수치값을 알아야 되고, 그 수치에서 JP모건 풋옵션 베팅이 잘못된 것일 수도 있잖아요. 맞죠? 어제는 제가 월가에서 왜 6,500 베팅을 해놨지? 그러니까 월가에서 누구는 6,500, JP모건은 4,000 이렇게 베팅을 해놨단 말이에요. 극렬하게. 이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 이 포인트에서 롱이야 계속 들고 가다가 미끄러지면 죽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아시겠죠? 제가 롱이지만 분석을 했을 때 아닌 것 같으면 저는 손절을 치고 빠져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 시장의 유동성이 극격히 부족합니다. 유동성이 부족합니다. 돈이 없어요. 돈이. 시장에 돈이 없다. 핵심은. 아시겠죠?